마태복음 육 장 이십삼 절 ἐὰν δὲ ὁ ὀφθαλμὸς σου πονηρὸς ᾖ, ὅλον τὸ σῶμα σου σκοτεινὸν ἔσται. Εἰ οὖν τὸ φῶς τὸ ἐν σοὶ σκότος ἐστιν, τὸ σκότος πόσον. 그러나 만약에 너의 눈이 나쁘다면 너의 몸 전체가 어두울 것이다. 그러므로 만약에 빛, 네 안에 있는 빛이 어둡다면 그 어두움이 얼마나 더 크겠는가. 먼저 εάν, third conditional clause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일어날 수도 있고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는 일에 관해서 말합니다. 너의 눈이 나쁘다면, πονηρός는 나쁘다 라는 것이 눈이 좋다 나쁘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시력에 관한 것이 아니라 실제로 나쁜 것을 말합니다. 악한. 너희 눈이 악하다면, A는 εἰμι의 삼 인칭 단수 가정법 동사입니다. 너의 몸 전체가 어두울 것이다. ἔσται는 εἰμι의 미래 형태입니다. 중간태 어미를 취합니다. 그리고 그러므로 만약에 A 그리고 뒤에는 ἐστιν 직설법이 나왔습니다. 이 경우는 first conditional clause입니다. 그냥 가정을 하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가정, 빛이, 그런데 그 빛은 여기서 관사는 관계대명사처럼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 빛은 내 안에 있는 빛인데 그것이 어둡다면 그 어두움이 얼마나 더 크겠느냐. 빛이 어두울 정도면 얼마나 더 어둡겠냐. πόσον은 πόσος, πόσον. 여기에 how great, how much라는 뜻입니다. τὸ σκότος가 중성이기 때문에 중성 어미가 왔습니다. 그래서 몸 안에 있는 빛이 어둡다면 몸 전체 그 어두움이 얼마나 더 크겠는가. 그래서 앞절에서는 너 몸이, 네 눈이 몸의 등불이다. 그리고 그 등불이 성하면 simple 또는 simple-minded, sincere, 순수하고 솔직하면 몸 전체가 밝다라고 이야기를 하였는데 본문에서는 반대로 눈이 만약에 악하면 그러면 너의 빛, 내 안에 있는 빛이 어두울 것이고 빛이 어두울 정도면 나머지는 보나마나 더 어둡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